예, 샬롬 반갑습니다. 오늘 영상 <laughs> 돼지 삼겹살 구이입니다. 네, 뿌린 거는 소금 후추로 간했습니다. 네, 콩 가지러 가는 사이 좀 많이 익었네요. 네, 제가 후라이팬에 구우면 현우, 용호 다 잘 맛있다고 잘 먹어서 또 이렇게 <laughs> 저녁에도 먹으려고 합니다. 네, 하나하나씩 지금 뒤집고 있습니다. 이거 뒷면은 다 익어갔네요. 맛있게 익었네요. 네, 소금 후추로 간했습니다. 간을 안 하고서도 이렇게 소금에 구운 소금을 이렇게 해서 찍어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고기, 고깃집에서 이렇게 구운 소금을 주셨네요. 황토와 친, 전통이 만든 <laughs> 고, 고양이 맛이라고 하는데 구운 소금을 이렇게 주셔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. 네, 아침에 현우현우가 먹은 건데 이렇게 <laughs> 말라져 있네요. 카레라이스 어제 한 거 먹으라고 이렇게 떠놓고 찬양대 갔는데 현우현우가 남긴 거입니다. <laughs> 네, 데워서 잘 먹을게요. 네, 카레라이스 있는 거는 이렇게 했는데 당근이 없어서 이렇게 감자 양파만 넣고 이렇게 했습니다. 조금 있으면 완두콩도 나오는데 완두콩도 넣고 하면 더 맛있을 것 같네요. 감사합니다. 네, 이 삼겹살 지금 구워 먹으려고 굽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뒤집어 있는데 소금 후추로 간이 맛있게 했습니다. 다 뜨겁네요. 센 불에서 지금 익히고 있습니다. 불판에 해도 되는데 빨리 먹으려고 후라이팬에 굽고 있습니다. 좀 타고 있네요. 네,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박장로가 현우는 용호 주려고 이렇게 <laughs> 온 가족이 먹으려고 맛있게 구입한 삼겹살인데 저는 이 집에서 <laughs> 덩어리 고기를 사왔는데 삼겹살을 사니까 친절하게 다 잘라주셨다고 합니다. 잘 설, 썰어지는 고기가 맛있는 고기인데 부드럽게 잘 썰려서 맛있는 고기라고 했다고 합니다.
저는 덩어리 고기 사서 같은 집인데도 덩어리 고기를 잘라주세요 해야 되는데 집에서 잘라서 드실, 드셔도 좋아요 해서 제가 <laughs> 잘라왔죠. 덩어리 고기를 사서 제가 잘랐는데 다음에는 잘라주세요 말을 <laughs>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덩어리 고기 어제 카레라이스 자른다고 좀 힘들었고 <laughs> 제육볶음 할 때도 좀 힘들었네요. 네, 고깃집에서 덩어리 고기 골라서 잘라주세요 하면 더 좋을 것, 요리할 때 더 편할 것 같네요. 도, 도매하는 집인데 아닌가? <laughs> 도매 공장인데 고기 공장 급식 납품하는 공장인데 얼마 전부터 이렇게 고기를 팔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집 앞에서 잘 사 먹고 있습니다. 네, 기름이 많이 나오네요. 키친타올로 기름은 좀 제거하면 되고 기름은 좀 따라 버리면 되는데 키친타올도 다 됐네요. 네, 이런 고기를 삼겹살 <laughs> 이천오백오십이 그램이면 육, 사, 이십사, 한 네 근 정도 되네요. 네 근에 오만 백칠십 원에 구입했습니다. 백 그램에 천구백육십육 원이네요. 네, 잘 먹겠습니다. 불을 좀 낮추었습니다. 네, 키친타올로 이렇게 기름을 좀 걷어내야 되겠네요. 네, 삼겹살이어서 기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네, 많이 튀고 있는데 소금 후추로 간해서 맛있을 것 같네요. 음, 네, 기름 너무 많이 나오는데 <laughs> 기름에 튀기듯이 이렇게 익히고 있습니다. 네, 간이 부족하면 이렇게 구운 소금에 찍어서 먹으면 맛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어제 먹다가 그저께 먹다가 <laughs> 남은 소금이 있네요. 네, 제가 뿌린 거는 간은 중간 때는 꽃소금을 뿌렸습니다. 또 후추를 뿌렸습니다. 네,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네, 바짝 익은 것도 있고. <laughs> 네, 이제 불을 꺼야 되겠네요. 남은 열로 이제 구워야 되겠습니다. 네, 기름을 좀 따라 버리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네, 키친타올이 흠뻑 다 젖었네요.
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키친타월 또 깔아서 같이 <laughs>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이게 <laughs> 네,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바짝 익었네요. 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. 네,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네, <laughs> 네, 행복한 저녁 되세요. 얼굴이 <laughs> 너무 동그랗게 나오네요. 예, 행복한 전, 주일 저녁 지내시고, 예, 한 주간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승리하시길 기도합니다. 네, 날씨가 점점 더워져서 불에 가까이 있으니까 땀이 나네요. 네, 올여름도 하나님께서 모든 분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길 기도합니다. 한 주간도 하나님 사랑 안에서 승리하세요. 축복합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 네, 어제 티누고시 찬양 잘 다녀왔습니다. 찬양 예배 잘 드리고 왔습니다. 삼십 분은 좀 늦게 갔는데 다음부터는 빨리빨리 해서 지각 안 하고 <laughs> 네, 엔젤송이 고쳐야 될 거는 지각하는 일인데 <laughs> 네, 찬양 연습도 지각 안 하고 예배 시간에도 지각 안 하고 원래 어, 지각 안 하기를 <laughs> 기도해야 되겠네요. 네, 모든 분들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. 올여름도 항상 건강하세요. 축복합니다. 매일매일 행복하세요. 축복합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